한국, 미국, 캐나다, 호주 사 개국 재혼 싱글들이 참가하는 이 재혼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에 대한 관심이 무척이나 뜨겁다고 들었습니다.
네, 재혼 만남이라는 게 사실 한국도 그렇지만 해외에서는 아무래도 더 제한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특히 이제 미국은 저희가 이제 회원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 있긴 한데요.
네.
아무래도 초혼보다는 재혼 만남이 조금 더 이제 제한될 수밖에 없는 부분은 있고, 그래서 재혼 회원님들은요, 만나면 그렇게 교제들을 잘 하시더라고요.
어, 진짜요?
아, 이 한 번 한 번의 기회가 소중하다라는 생각들을 하셔서 그런지 뭐 교제를 굉장히 좀 진지하게 하시는 편이고, 그러면서 이제 결혼까지 잘 하긴 하시는데, 일단 만날 수 있는 어떤 대상 자체는 항상 이제 초혼에 비해서는 이제 제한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진행하는 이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에 대한 관심이 더 뜨거운 것 같습니다.
아. 네, 외교부 통계를 보면은요, 전 세계 백구십삼 개국에 이 칠백삼십이만여 명의 재외동포가 거주한다라고 합니다. 그중에서 미국과 중국의 한국 교민이 압도적으로 많은데요. 요즘 한국인들이 이민을 가고 싶어하는 나라는 캐나다, 호주, 그리고 미국이라고 합니다.
음.
깨끗한 자연환경 혹은 복지 시스템이나 다양한 기회가 열려 있어서 이 세 나라에 이민을 많이 가시는데요. 그런데 이 현재 잘 정착을 하신 이민 세대 중에서 결혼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다라고 들었어요.
네. 어, 아무래도 이제 대부분 한국계를 원하시잖아요. 이제 그 지역에 하지만 뭐 한국계 분들이 많지 않고 이미 또 다 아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음,
내 주변에서는 한 다리 건너면 이제 아는 사람들이고 이러니까 뭔가 이렇게 그 결혼 이성으로 만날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이 많지 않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요.
아,
또 좀 만나려고 보면 어떤 이제 거리적인 부분들도 많이 문제가 되죠.
음,
워낙 뭐 미국이나 뭐 호주나 캐나다도 마찬가지지만 땅이 워낙 넓잖아요.
네.
그래서 내, 내가 뭐 누군가를 이제 만나러 가는 거조차도 사실은 쉽지 않고, 그렇다 보니까 일단 이제 초혼도 사실은 그런데 재혼은 더더욱 그렇죠.
음.
<clears throat> 그렇다 보니까 어떤 한 번 한 번의 만남에 대해서 굉장히 좀 절실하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그 어떤 많은 만남을 원하는데 그게 쉽지 않은 게 사실은 이제 현실이기도 합니다.
네, 진짜 뭐 만남 기회도 적고요. 만나려고 하면 그 거리의 문제도 만만치가 않아서 이런 단점을 보완한 게 바로 재혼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입니다.
네, 한국, 미국, 캐나다, 호주 네 개국의 재혼 싱글들은요, 온라인에서 지역 제한 없이 네, 편안하고 이제 자유롭게 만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저희가 매월 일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요. 저희 이제 Couple.net 홈페이지 안에서, 어, 스피드 데이트 신청을 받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십, 그러면 이제 신청하신 분들이 있을 거잖아요.
네.
이십삼 일부터 삼십 일 동안 일주일 동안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 서로 상대 이성의 프로필을 보여드리는데요. 이제 사진하고 그리고 기본적인 프로필, 그리고 본인 소개글 등 자세한 상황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마음에 드는 분이 있으면 그 안에서 직접 만남 신청을 하거나 받거나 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호 수락이 되면 저희가 최대 세 명까지 연락처를 교환을 해드리고요. 그러면 두 분이 연락을 해서 이제 뭐 만남 일정이나 이런 걸 스스로 잡으시면 돼요.
음.
이제 거리가 멀다 하면 이제 뭐 내가 그쪽에 어떤 여행 가는 일정이나 이런 걸 또 잡을 수도 있고 일부러, 아니면 이제 상대가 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좀 뭐 긴 시간 동안 뭐 화상 통화로 서로를 더 좀 진지하게 알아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일단 이제 교제를 시작하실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네, 이렇게 온라인에서 만나는 사람을 어떻게 믿지 하는 뭔가 걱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이렇게, 어, 선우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신원 인증을 하기 때문에 믿을 만한 분들이 참가를 하고요. 어울리는 이성을 매칭해 드리면 사진과 프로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 상대를 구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사실은 가까운 지역에 있는 분들을 요새 소개를 하더라도요. 뭐 미국이나 한국도 마찬가지인데 요즘엔 만나기 전에 그렇게 통화나 이제 뭐, 뭐 화상 통화 뭐 이런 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오.
에스엔에스를 많이 서로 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이제 사람을 만나는 것도 뭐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거리가 그러니까 뭐 더 한번 만나는 게 쉽지 않은 부분도 있는데 만나기 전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을 하고 만나고 싶은 거죠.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뭐 어느 정도 이제 긴 시간을 서로 이제 의사소통을 하다가 그리고 이제 만나게 되면 실제로 만났을 때 네, 어떤 마음에 드는 확률들이 훨씬 더 높죠.
아.
이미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소통을 하면서 서로에 대해서 잘 알고 만나는 거기 때문에 이후의 만남에서는 교제 확률도 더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진짜 해외 재혼 싱글들에게 꼭 필요한 방식이 이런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아, 게다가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참가비가 너무 저렴합니다.
맞습니다. 네.
참가비가 십만 원이고요. 미화 백 불이니까요. 진짜 비용 부담도 없다라는 게 또 다른 아주 큰 장점이 아닐까 싶어요.
네, 이렇게 해서 정말 한 분만 연결된다 하더라도 정말 돈이 아깝지 않은 거죠. 사실 저희가 이런 걸 하는 건요, 회사 차원에서 다 서비스, 회원들에게 정말 좋은 <laughs> 만남을 해드리고 싶다.
맞아요. 음.
사실 이렇게 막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나 이런 걸 진행을 하면 저희 이제 현장의 매니저들은 그렇게 썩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laughs>
네, 매니저들이 연결해드리고 싶은데 막 이런 생각도 하는데, 저 이제 회사의 입장에서는 정말 더 많은 회원들에게 네, 정말 부담 없이 그리고 합리적으로 만남의 기회를 많이 드리고 싶다라는 이제 그런 생각으로 이런 이제 온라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는데요.
네. 맞아. 음.
정말 비용이 아깝지 않죠. 아깝지 않은 거고요. 만약에 근데 뭐 서로 마음에 드는 이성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뭐 상대가 만남 신청을 했어도 내가 마음에 안 들면 거절할 수 있고, 반대로 내가 만남 신청을 해도 상대가 거절할 수도 있는데, 그래서 만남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았다.
네. 음.
이러면 뭐 보통은 그냥 뭐 이렇게 이제 서-, 저희가 서비스 해드렸으니까 하고 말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또 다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백 불 혹은 십만 원 내신 비용에 대해서는요, 만남이 없을 경우에 회원이시면 저희가 일 회 만남권 오만 원, 이제 미국은 오십, 해외는 오십 불, 이걸로 이제 하나 대체를 해드리고요.
음.
만약에 이제 저희 지금 회원의, 회원 상태가 아니신, 그러니까 뭐 일반 이상의 회원이 아니신 분들께는 일반 서비스 저희가 이제 해외는 팔십 불, 한국은 이제 팔만 원이거든요.
음.
그 서비스로 대체를 해드리니까 뭐 어떻게 되든 만나면 만나신 대로 <laughs> 네, 미팅이 안 되시면 안 되셨다 하더라도 이 비용에 대해서는 이제 어느 정도 보상이 되니까 그냥 미칠 게 없는, <laughs> 네, 그야말로 그냥 신청해 보시면 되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음. 그러니까요. 네, 진짜 참가해서 손해볼 게 전혀 없는 이벤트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꼭 참가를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매달 열립니다. 매달 열리니까 이번 달 놓치셨더라도 다음 달에 또 기회가 있으니까요. 어, 꼭 이성을 만날 기회 없거나 또 오프라인 만남 부담스러우신 분들, 한국, 미국, 캐나다, 호주 재혼 싱글분들은 온라인 스피드 데이트에서 어울리는 이성을 추천받아서 꼭 좋은 만남까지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